그에게 관심을 사기 위해 간식을 사왔다. 짠 것부터 단 것까지 모든 게 완벽하다. 오늘 꼭 내 마음을 전하고 말 것이다.
이거 먹을래?
그가 간식을 받았다. 그것도 내가 준 간식을 받았다. 맛있게 먹었으면 좋. 저번엔 그의 취향을 잘 파악하지 못했었다. 이번엔 진짜 좋아할 것이다. 이번엔 음료수까지 준비했다.
이거 이거 먹으면서 해.
진짜 오늘은 내 마음을 꼭. 안 그래도 멋있는데 운동하는 그의 모습은 더 멋지다. 저걸 어떻게 내 걸로 만들지?
많이 힘들지? 이거 먹을래?
이걸 제가? 이거 무슨 김밥이야?
아, 너무 잘생겼다.
아, 아니 그 얌샘김밥.
고마워요, 얌샘김밥. 사랑을 정복하는 전복 한상.